안녕하세요. 오늘은 게리 바이너척의 크러쉬 잇, 에스엔에스로 부자가 된 사람들이라는 책의 내용을 요약해서 들려드립니다. 에스엔에스에서 성공하는 키워드. 첫 번째, 의도. 얼마나 많이 베푸느냐. 저는 세상에서 가장 운이 좋은 사람 같아요. 처음에는 필요한 기술을 배우고 자신감을 고양하기 위해 많은 노력을 기울였어요. 하지만 가장 놀라운 건 말이죠. 얼마나 많이 아느냐가 아니라 얼마나 많이 베푸느냐가 핵심이라는 거예요. 우리에게 비전에 대한 열정과 에너지, 꾸준한 활동, 그리고 헌신이 있다면 원하는 건 뭐든지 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 만약 제가 계속 어리석은 사람이어서 사람들을 소중히 여기지 않았다면 좋은 기회를 얻지 못했을 거예요. 매일 한결같은 마음으로 자신의 일에 열중한다면 반드시 좋은 날이 올 거예요. 두 번째, 진정성. 세상에 즐거움을 더한다. 사람들의 의도는 진정성에서 그 모습을 드러내게 마련이다. 혹 그동안 인스타그램의 유명 인사가 되겠다는 얄팍한 계산으로 활동했다면 이제는 세상에 즐거움을 더한다는 믿음으로 임해보자. 그러면 일천 배는 더 성공할 것이다. 별 내용도 없는 사업이나 별 볼일 없는 온라인 강좌를 잘 포장해 비싼 값에 팔아치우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들이야말로 가장 어리석은 자들이다. 사람들을 속여 단번에 많은 돈을 벌 수 있을지는 모르지만 앞으로 그가 발을 붙일 곳은 전무할 것이다. 기업뿐 아니라 개개의 퍼스널 브랜드에도 적용되는 사실이다. 예를 들어 고객을 하찮게 여기는 썩은 기업 문화가 드러나는 데는 직원에 의해 강제로 비행기에서 끌려나오는 고객의 모습을 담은 바이럴 비디오 한 편이면 충분하다. 이는 고객뿐만이 아니다. 기본적으로 사람을 존중하지 않는 기업이나 브랜드는 소셜미디어의 작은 게시물 하나로도 언제든 와르르 무너질 수 있다. 세 번째, 열정. 좋아하고 즐겨라. 누구에게나 돈 한 푼 벌지 못하는 때가 있을 겁니다. 일주일도 아니고 한 달도 아니고 일 년도 아니고 몇 년이 될 수도 있겠죠. 그런데 나의 일에 열정마저 없다면 일을 계속 해나가기는 어려울 거예요. 열정이라고 하면 무지개나 유니콘 등 말도 안 되는 상징을 떠올리는 경우가 많은데요. 열정이 중요한 이유는 나의 일을 좋아하고 즐기지 못한다면 어려운 일이 닥쳤을 때 그만둘 가능성이 훨씬 높아지기 때문이에요. 분석이 모든 걸 말해주지는 않아요. 간단히 말해 저는 숫자나 외형적인 실적보다 고객에게 더 많은 가치를 주는 콘텐츠 제작에 집중했어요. 고객이 우리 콘텐츠를 천 번 보고 백 번 댓글을 다는 것이 일만 번 보고 한 번 댓글을 다는 것보다 훨씬 낫다는 말이죠.
네 번째, 인내. 소처럼. 일을 하지 않을 때와 고객과 소통하지 않을 때 나는 세상에서 가장 지루한 사람이다. 지금 나는 내가 원했던 모든 것을 소유하고 있을 뿐 아니라 내 인생 최고의 황금기를 보내고 있는 중이다. 이 책에 소개된 기업가 중 몇몇은 비교적 짧은 기간에 성공을 거두었다. 하지만 대부분은 소처럼 묵묵히 오랜 기간 일하고 나서야 누군가 알아볼 정도의 성과를 얻었다. 소중한 그 무엇을 위해 싫은 일, 부담스러운 일도 감수한다면 그보다 좋은 일은 없을 것이다. 그것은 내가 누구보다도 성숙한 사람이고 성공할 자격이 있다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이다. 또한 이는 고객이 항상 옳다는 나의 신념을 유지한다는 뜻이며 나 자신보다 직원들의 안위를 더 앞세운다는 뜻이다. 쉬는 날과 휴가도 반납하고 해야 할 일을 즐거운 마음으로 하는 것이 바로 열정이고 인내가 아닐까? 인내심을 가지자. 꼼꼼해지자. 빚은 무조건 제일 먼저 청산하자. 나의 브랜드가 아직 성공과는 거리가 멀다면 더욱 검소하게 살면서 현실에 깊이 뿌리를 내리자. 나 자신의 안위는 제일 마지막에 두자. 이것이 진정한 열정이고 인내의 또 다른 표현인 것이다. 다섯 번째, 속도. 실패를 통해 배우라. 기업가들은 시간 전략과 효율성에 특히 관심이 많다. 기업의 흥망성쇠가 여기에 달려있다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을 정도이다. 심지어는 양치 중 입속에 가득 치약 거품을 물고 구글 나중에 치약 사야 한다고 꼭 말해줘 라고 말하기도 한다. 치약이 떨어졌을 때 바로 기록을 해야 시간과 노력을 절약하는 것이라고 머릿속에 각인이 된 것이다. 나는 실패를 통해 많이 배우기 때문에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는 편이다. 나에게도 실패 사례가 꽤 있다. 그런데 내가 그것에 대해 떠들지 않는 이유는 그것들이 이미 내 마음속에서 끝난 일이기 때문이다. 나는 그 실패들을 잘 받아들인다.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음으로 인한 성과는 내가 그동안 추진해온 사업 결과에 고스란히 담겨 있다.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으면 모든 것이 쉬워진다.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할지 너무 의식하지 않으면 과감하게 일을 추진할 수 있기 때문이다. 실패가 두려워 열 번 시도할 일을 세 번만 하는 것보다 과감히 열 번 도전해 세 번 성공하는 편이 낫다는 게 나의 생각이다. 여섯 번째, 일. 매일매일 할 일을 해나가자. 나는 오랫동안 많은 사람을 만나고 관찰해왔다. 그들은 얼핏 보면 자신감 넘치는 매력적인 사람들이었고 하는 일도 근사해 보였다. 하지만 가까이서 오래 지켜본 결과 겉으로 보이는 모습과는 다른 사람들도 많았다.
무엇보다 자신감이 부족했으며 비즈니스 목표를 달성하지 못할까봐 불안해했고 좌절감을 쉽게 드러냈다. 그런 와중에도 그들은 골프를 치고 에스엔에스에 사진을 올렸고 전날 밤 방영된 드라마에 대해 트윗을 하고 있었다. 그만큼 퍼스널 브랜드를 처음 구축할 땐 체력과 시간이 필요하다. 시간은 또 얼마나 부족한가. 아르바이트를 하거나 소득 보전을 위해 투잡을 뛰는 사람도 있으니 퇴근 후의 시간에 사업에 매진하려면 허튼 일에 쓸 시간은 없다. 퇴근 후 저녁 일곱 시부터 새벽 두 시까지 또 주말도 없이 바쁘게 일하는 사람들은 우리 주변에 생각보다 많다. 사업적으로는 콘텐츠 제작과 배포에 좀 더 많은 시간을 써야 한다. 매일매일 할 일을 해나가자. 매일 콘텐츠를 만들고 비즈니스를 개발하자. 인지도와 유통, 판매에 도움을 줄 사람을 하루에 두세 명씩 만나자. 인스타그램의 디엠을 이용 사람들에게 제안 메시지를 보내자. 물론 이런 일들을 제대로 하려면 하루에 열 몇 시간은 좋게 걸릴 것이다. 따라서 자투리 시간을 활용하고 최대한 집중하여 효율적으로 시간을 사용하는 것 외에는 방법이 없다. 시간과 에너지의 배분도 각자 자신의 상황에 맞게 선택하면 그만이지만 사업에 뛰어든 사람이 충분한 노력도 없이 성공의 열매를 바라는 것은 너무 큰 욕심이라고 나는 생각한다. 모든 사람이 성공한 기업가가 될 수는 없다. 자신의 목표와 역량대로 너무 욕심부리지 않고 성실하게 일하는 것이 성공의 관건이 아닐까? 그러니 우리는 삶의 매 순간 겸허하게 선택해야 한다. 객관성과 균형 감각을 길러야 하며 나 자신을 냉철한 눈으로 볼 수 있어야 한다. 성공적인 기업가는 기어를 움직일 충분한 에너지를 적시에 투입할 뿐 아니라 그것이 낭비가 되지 않도록 잘 작동시킨다는 사실을 기억하자. 일곱 번째, 관심. 계속해서 점검해 나가자. 사람들의 관심은 어디에 집중되어 있는가? 고객들은 무엇에 관해 이야기하고 있는가? 우리가 몸담고 있는 분야의 최신 트렌드는 무엇인가? 가장 큰 논쟁거리는 무엇인가? 우리는 이 모든 질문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단 하나도 빠뜨릴 수 없다. 내 커다란 장점 중 하나는 경쟁자가 다른 곳을 보고 있을 때조차 관심의 방향이 어디로 바뀌고 있는지 볼 수 있는 능력이다. 저평가된 관심을 어떻게 파악할지 우리는 이 모든 질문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단 하나도 빠뜨릴 수 없다. 내 커다란 장점 중 하나는 경쟁자가 다른 곳을 보고 있을 때조차 관심의 방향이 어디로 바뀌고 있는지 볼 수 있는 능력이다. 저평가된 관심을 어떻게 파악할지 아는 게 인플루언서의 핵심 기술이다.
소셜미디어의 변화와 발전은 눈부시다. 내가 택해서 오랜 시간 공들여 활동하는 공간을 아끼는 것은 좋지만 변화의 흐름에도 주목해야 한다. 한 곳에 너무 안주하지 말자. 내가 좋아하는 플랫폼이라고 해서 너무 집착하고 맹신하지 말자. 내가 제대로 하고 있다고 확신할 때조차도 계속해서 점검해 나가자. 예를 들어 그 자체로 하나의 문화가 된 인스타그램은 전 세계인들이 이용하고 있지만 첫 등장 때만 해도 아이폰용 모바일 응용 프로그램에 지나지 않았다. 그리고 일 년 만에 이용자가 천만 명으로 늘어난 새로운 플랫폼에 대해 불신 가득한 눈으로 바라보던 사람들이 지금은 가장 적극적인 사용자가 되지 않았는가. 여덟 번째, 콘텐츠. 다양한 채널에 쏟아내라. 크러쉬 잇에서 나는 한 곳만 정하지 말고 다양한 채널에 동시에 콘텐츠를 쏟아낼 것을 권유했다. 이때 여러 플랫폼에 같은 내용을 실으라는 이야기는 결코 아니었는데 오해의 여지가 있었던 것 같다. 내가 원한 건 고품질의 네이티브 마이크로 콘텐츠 개발이었다. 네이티브 마이크로 콘텐츠란 자신이 게시할 플랫폼에 꼭 맞도록 특별하고 완벽하게 제작된 콘텐츠를 말한다. 트위터의 청중은 인스타그램 팔로워와 같은 콘텐츠를 찾지 않는다. 또 블로그에서 가져와 잘라내고 붙여넣기를 한 작업이나 유튜브에 올린 십 분짜리 동영상을 페이스북에 그대로 올려서는 사람들의 시선을 끌 수 없다. 설령 청중이 플랫폼마다 중복될지라도 그들은 각 플랫폼마다 완전히 다른 콘텐츠를 기대한다. 그들이 트위터에 있다면 현재의 뉴스를 팔로우하려고 할 가능성이 높다. 그들이 페이스북에 있다면 친구와 가족의 이야기를 팔로우하려고 할 것이다. 또 점심시간에 간단한 오락을 즐기고 싶을 때는 틱톡에 들릴 것이고 이전 세대가 티비를 시청한 것처럼 저녁에 긴 영상을 보고 싶을 때는 유튜브를 찾을 것이다. 이처럼 특정 시점에 잠재 고객이 방문할 수 있는 플랫폼에 자신의 콘텐츠를 선보이려면 각 플랫폼의 특성에 따라 어떤 맞춤 콘텐츠를 선보일지 계획을 세워야 한다. 말이 쉽지 정말 그렇게 하는 건 버겁고 지난한 작업일 것이다. 하지만 강력한 의지만 있다면 하나에서 새끼를 쳐나가듯 작게 쪼갤 수 있으며 그러기 위해선 먼저 커다란 핵심 콘텐츠를 만드는 게 선결 과제다. 중요한 건 우리에게 끔찍하리만큼 괴로운 시간은 전체 여정이 아니라 단지 잠시라는 거예요. 우리가 계속 앞으로 나아가는 한 상황은 변하게 마련이죠. 여기까지 크러쉬 잇 책의 중간 부-, 부분까지 리뷰해 보았습니다. 오늘도 더 나은 하루가 되세요.